한국같이 후진국의 K-팝, 김치 말고 관심 끌만한 게 있어? 여기 미국 저명한 내셔널 지오그래픽 수석 감독이 한국 같은 개발도상국이 과연 그런 프랑스나 이탈리아처럼 멋진 건축 문화가 있을까? 그가 한국에 와서 촬영을 하고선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어떤 충격을 받았는지 오늘의 사연 시작해 보겠습니다. 믿을 수가 없었어요. 한국, 한국이라고요? 저보고 어디로 가라고요? 저는 반짝이는 회의 테이블 너머로 상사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뉴욕 사무실 창밖으로 도시의 불빛이 반짝였지만 그것이 저를 기분 좋게 해주진 않았어요. 제 이름은 이단 머서입니다. 저는 15년 동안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다큐멘터리를 만들어 왔어요. 파리, 로마, 그랜드 캐니언 같은 놀라운 장소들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꽤 대단한 사람이죠. 그런데 지금 제 상사인 그랜트 감독님이 저를 한국으로 보내려고 하시다니요? 시청자들이 지루해하고 있어. 이단, 그랜트 감독님이 저에게 폴더를 밀어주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뭔가 다른 것이 필요해. 너희 새 임무는 현대 도시와 전통적 조화라는 제목이야. 그리고 너는 서울로 갈 거야. 저는 제 실망감을 감추려고 노력했어요. 제 마음속에서 한국은 그저 K-팝 음악, 김치, 그리고 싼 전자제품이 있는 곳에 불과했습니다. 특별한 것은 없었죠. 모든 것이 더 크고 더 좋은 미국 같은 곳이 아니었어요. 적어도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감독님, 저는 항의했어요. 제가 다시 유럽으로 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아마도 파리나. 이건 토론의 여지가 없어. 그가 제 말을 끊었습니다. 비행기 표는 이미 예약되어 있고 너희 팀도 준비되어 있어. 다음 주에 출발이야. 그날 밤 저는 제 아파트에 앉아 노트북으로 한국에 관한 웹사이트들을 살펴보았어요. 높은 건물들과 지하철 열차의 사진들을 보았습니다. 인상적인 것은 없었어요. 이건 정말 시간 낭비가 될 거야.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한국이 내가 전에 보지 못했던 것을 보여줄 수 있을까? 저는 팀원들에게 전화해서 여행에 대해 논의했어요. 카메라 담당자인 루카스, 음향을 맡은 미아, 제 조수인 오웬, 그리고 우리의 연구원인 소피아가 있었습니다. 소피아는 한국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을 저에게 말하려고 했지만 저는 거의 듣지 않았어요. 저는 자기 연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겨우 6개월이면 돼. 가방을 싸면서 저 자신에게 말했어요. 6개월이면 그 다음엔 진짜 다큐멘터리를 만들러 돌아갈 수 있어. 이 여행이 모든 것을 바꿀 거라는 것은 전혀 몰랐습니다. 제가 세상을 보는 방식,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방식, 심지어 제 자신을 이해하는 방식까지도요. 저는 때로는 우리가 가고 싶지 않은 곳이 바로 우리가 봐야 할 곳이라는 것을 깨닫기 직전이었어요. 여행 가방을 닫으면서 저는 제 상과 트로피가 있는 선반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그것들이 너무 자랑스러웠고 제 자신과 제 성공에 대해 너무 확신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아주 작은 목소리가 어쩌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배울 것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속삭였습니다. 저는 그 목소리를 밀어냈어요. 결국 미국이 이미 더 잘 보여준 것을 한국이 저에게 가르쳐 줄 수 있을까요? 저는 제가 얼마나 틀릴 수 있는지 곧 알게 될 참이었습니다. 한국으로 가는 12시간의 비행은 영원처럼 느껴졌어요. 허리가 아프고 잠을 잘 수 없었으며 기내식은 끔찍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이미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목소리에 전혀 흥분감 없이 제 팀에게 말했습니다. 루카스, 미아, 오웬, 그리고 소피아도 피곤해 보였지만 그들은 저보다 우리의 새로운 환경에 더 관심이 있어 보였어요. 공항은 크고 깨끗했습니다. 그건 인정해야겠네요. 하지만 저는 그것을 소리내어 인정할 생각은 없었어요. 우리는 수화물 찾는 곳으로 가는 표지판을 따라갔고 그때 우리의 첫 번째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우리 장비는 어디 있지? 저는 수화물 컨베이어 벨트가 계속 돌아가는 것을 보며 물었어요. 우리의 여행 가방은 도착했지만 비싼 카메라와 음향 장비가 든 큰 케이스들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정말 좋네요. 딱 예상했던 대로 공항 유니폼을 입은 젊은 한국 여성이 미소를 지으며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머서 씨인가요? 저는 고객 서비스의 지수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장비가 실수로 도쿄행 비행기에 실렸네요. 저희가 그것을 찾아오는 동안 VIP 라운지로 와주시겠어요? 그녀의 영어는 완벽했습니다. 억양이 전혀 없었어요. 그리고 10분 안에 그녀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10분이라니. 뉴욕의 JFK 공항에서는 이런 혼란을 해결하는데 몇 시간, 어쩌면 며칠이 걸렸을 거예요. 저는 제 태도에 대해 약간 부끄러웠지만 한국에 대한 제 생각이 틀렸다고 인정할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은요. 다음으로는 또 다른 놀라움이 왔어요. 호텔로 가는 여정이었죠. 아니, 제가 호텔이라고 생각했던 곳으로요. 택시를 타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제 팀에게 제안했습니다. 소피아는 고개를 저었어요. 지하철이 더 빠를 거예요. 서울은 놀라운 대중교통을 갖고 있어요. 저는 눈을 굴리며 그녀를 따라갔습니다. 지하철역은 깨끗했어요. 쓰레기 한 조각 없이 말끔했습니다. 발권기에는 영어 옵션이 있었고 사용하기가 매우 쉬웠어요. 기차는 정확히 시간에 맞춰 초 단위로 도착했고 내부에는 각 좌석마다 휴대폰 충전기가 있었으며 와이파이는 집에 있는 제 아파트보다 더 빨랐습니다. 와, 저는 소리내어 말하려고 하지 않았는데도 속삭였어요. 말했잖아요. 소피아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서울의 지하철 시스템은 세계 최고 중 하나로 꼽혀요. 저는 그저 고개를 끄덕였을 뿐 그녀가 맞다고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가장 큰 충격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 숙소에 도착했을 때 저는 현대적인 고층 호텔을 기대했어요. 대신 우리는 곡선형 기와 지붕과 나무 문이 있는 전통적인 한국 가옥처럼 보이는 곳 앞에 서 있었습니다. 뭔가 실수가 있나 보다. 저는 주소를 다시 확인하며 말했어요. 바로 그때 나무 문이 열리고 우아한 중년 여성이 따뜻한 미소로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저는 한나 김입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 팀이시죠. 들어오세요. 그녀는 작은 연못과 꽃이 피는 식물들이 있는 아름다운 정원들을 통해 우리를 안내했어요. 그 집 그녀는 한옥이라고 불렀습니다. 놀라웠어요. 외부에서 보면 완전히 전통적이고 수백 년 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내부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현대적인 편의 시설이 갖추어져 있었어요. 제 방에는 온돌바닥 난방이라고 불렀습니다. 있었는데 이는 벽에 있는 터치스크린 패널로 제어되었습니다. 욕실에는 아름다운 돌 욕조가 있었지만 또한 디지털 온도 조절 장치가 있는 하이테크 샤워기도 있었어요. 마치 한 개의 문을 통해 두 개의 다른 세계를 오가는 것 같았습니다. 이곳은 예상 밖이네요. 저는 한나가 정원에서 차를 대접할 때 인정했어요. 한국에 대해 많은 것들이 당신을 놀라게 할 수 있을 거예요. 머서 씨, 그녀는 알고 있다는 듯한 미소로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전통을 존중하지만 또한 미래를 받아들이기도 해요. 아마도 그것이 한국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일지도 모르죠. 저는 차를 홀짝이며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이 임무를 받은 이후 처음으로 저는 작은 호기심의 불꽃을 느꼈습니다. 아마도 한국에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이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저는 아직 확신하지 않았습니다. 아직은요. 결국 좋은 공항, 깨끗한 지하철, 그리고 멋진 집이 한국이 미국과 비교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았어요. 제 생각을 바꾸기 전에 더 많은 것을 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것을 보게 될지 그때는 전혀 알지 못했어요. 서울에서 일주일을 보낸 후 저는 혼란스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인정하기 싫지만 한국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전혀 달랐어요. 매일 새로운 놀라움이 찾아왔고 이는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들의 의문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월요일에 우리는 강남에서 촬영했어요. 저는 그곳이 그저 평범한 비즈니스 지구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틀렸습니다. 건물들은 단지 높은 것만이 아니었어요. 그것들은 스마트했습니다. 한 고층 건물은 햇빛에 따라 색조를 조절하는 창문을 가지고 있었어요. 또 다른 건물은 빗물을 모아 화장실을 물내리고 식물에 물을 주는 데 사용했습니다. 이 건물은 뉴욕의 비슷한 크기의 건물보다 40% 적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삼성 사무실을 둘러보는 동안 우리 가이드가 설명했어요. 내부에서 그들은 아직 미국에도 도달하지 않은 기술을 보여주었습니다. 세 방향으로 접히는 휴대폰, 일반 안경보다 더 얇은 증강, 현실 안경, 그리고 교통 체증이 발생하기 1시간 전에 예측할 수 있는 AI 시스템 등이요. 저는 감명받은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고 했지만 루카스는 제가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을 포착했습니다. 좋은 영상 찍고 있어? 저는 전문적으로 들리려고 노력하며 물었어요. 루카스는 그저 웃었습니다. 그래. 하지만 단지 건물들만이 아니야. 새 기기들을 보여줬을 때 너의 얼굴 표정은 정말 값진 거였어. 같은 날 나중에 우리는 모퉁이를 돌아 전통시장에 도착했어요. 미래적인 건물들에서 불과 몇 블록 떨어진 곳에서 연세 드신 여성들이 몇 세대에 걸쳐 가족들이 운영해온 가게에서 야채를 팔고 계셨습니다. 거리 음식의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웠어요. 달콤한 빈대떡, 매콤한 떡볶이, 그리고 꼬치에 꿴 구운 고기 등이요. 이해가 안 가네요. 저는 그날 저녁 한나의 마당에서 우리의 영상을 검토하면서 말했습니다. 밤 공기는 서늘했고 정원에서는 귀뚜라미 소리가 들렸어요. 미국에서는 오래된 동네가 새로운 개발을 위해 철거되곤 해요. 하지만 여기에서는 옛것과 새것이 나란히 존재하고 있어요. 한나는 저에게 차 한 잔을 따라주었습니다. 컵에서 김이 올라와 생강과 꿀향기를 실어 날랐어요. 한국에서는 전통과 혁신을 적으로 보지 않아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춤을 추는 파트너 같아요. 때로는 전통이 이끌고 때로는 혁신이 이끌죠. 함께 그들은 아름다운 무언가를 창조합니다. 저는 그날 밤 내내 그 말을 생각했어요. 아마도 그녀의 말이 일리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 날은 또 다른 깨달음을 가져왔어요. 우리는 청계천 산책로, 징검다리, 작은 폭포가 있는 아름다운 도심 수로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가족들이 강둑을 따라 산책하고 직장인들은 물 위로 다리를 늘어뜨리며 점심을 먹고 있었어요. 이곳은 예전에 고속도로로 덮여 있었어요. 우리가 카메라를 설치하는 동안 소피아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도시가 그것을 허물고 고대 하천을 복원했어요. 이제 여름에는 주변 지역을 몇 도 낮추고 사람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평화로운 장소를 제공합니다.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미국에서는 고속도로를 더 많이 건설하지 자연을 복원하기 위해 그것들을 허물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가 촬영하는 동안 한 남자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에게도 자신만의 촬영팀이 있었어요. 당신이 이단 머서군요. 그는 이탈리아 억양으로 말했습니다. 저는 레오나르도 베르디입니다. 저도 한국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있어요. 여기 얼마나 계셨어요? 저는 물었습니다. 4개월이요. 그가 대답했어요. 당신은요? 겨우 일주일이요. 레오나르도는 의미심장하게 웃었습니다. 아, 그러면 아직도 미국인의 눈으로 보고 계시는군요. 예상했던 것과 다르죠. 그렇죠? 그의 발언이 저를 짜증나게 했어요. 그것은 다릅니다. 저는 인정했습니다. 진정한 다큐멘터리 제작자는 단지 문화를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자신을 담그는 거죠. 레오나르도가 말했어요. 당신 미국인들은 항상 자신만의 렌즈를 통해 세상을 봐요. 대신 한국인의 눈을 통해 한국을 보도록 노력해보세요. 저는 그와 논쟁하고 싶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가 옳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저는 이미 마음을 정해놓고 이곳에 왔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다큐멘터리의 구조를 어떻게 짤 것인지 계속 생각했습니다. 한국을 미국과 불리하게 비교하고 제가 구식이고 비효율적일 것이라고 가정했던 시스템을 강조하는 식으로요. 하지만 그 이야기는 더 이상 현실과 맞지 않았습니다. 제 생각은 갑작스러운 소리에 의해 중단되었어요. 지붕을 두드리는 빗소리였습니다. 그냥 평범한 비가 아니라 건물을 흔드는 것 같은 엄청난 폭우였어요. 제 전화기에 한국어와 영어로 된 긴급 경보가 울렸습니다. 폭우 경보. 저지대에서 돌발 홍수 가능성 있음. 하천 근처에 있는 경우 고지대를 찾으세요. 저는 카메라를 잡고 루카스를 깨웠습니다. 우리는 이걸 촬영해야 해요. 우리는 우산을 쓰고 밖으로 달려나가 그날 일찍 촬영했던 청계천으로 향했어요. 저는 혼란, 홍수, 공황, 어쩌면 심지어 피해까지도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발견한 것은 저를 놀라게 했어요. 응급 근로자들은 이미 장벽을 설치하고 펌프를 작동시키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영향을 받은 지역 주변의 교통을 원활하게 지휘했어요. 지하철은 여전히 완벽하게 운행 중이었습니다. 시 직원들은 배수구를 청소하고 노인들이 마른 땅에 도달할 수 있도록 돕고 있었어요. 우리는 카페에 피신하여 창문을 통해 바라보았습니다. 도시 전체가 잘 연습된 춤처럼 움직이는 것 같았고 모두가 자신의 역할을 알고 있었어요. 이건 정말 놀랍네요. 저는 진심으로 감명받아 말했습니다. 뉴욕에서는 이런 폭풍이 며칠 동안 도시를 마비시킬 거예요. 서울은 장마철을 정기적으로 경험해요. 소피아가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이를 처리하기 위해 도시 전체를 설계했어요. 어제 우리가 방문한 박물관 기억나세요? 그 지붕은 빗물을 탱크로 유도하여 건물의 화장실과 정원 관개용 물을 공급합니다. 루카스는 카메라를 내리고 저를 바라보았어요. 이건 내가 계획했던 다큐멘터리가 아니지. 그렇지? 밖에서 저는 10대들 그룹이 나이든 낯선 사람들과 우산을 공유하며 그들을 조심스럽게 대피소로 안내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아무도 밀치거나 떠밀지 않았어요. 아무도 공황 상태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군요. 저는 인정했고 그것을 마침내 크게 말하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것은 훨씬 더 좋은 무언가가 되어가고 있어요. 한국에 도착한 이후 처음으로 저는 우리 프로젝트에 대해 흥분을 느꼈습니다. 더 이상 단순히 형식적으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저는 이 장소를 이해하고 싶었습니다. 정말로 이해하고 싶었어요. 단지 제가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요. 제 오래된 이야기는 무너져 내리고 있었지만 새로운 이야기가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새로운 이야기가 훨씬 더 흥미롭게 느껴졌어요. 한국에 머문 지 3개월이 지나자 저는 이 임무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실망으로 시작했던 것이 제 경력에서 가장 흥미로운 프로젝트로 바뀌었어요. 저는 원래의 지루한 계획을 버리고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서울을 벗어나 볼 거예요. 어느 날 아침 저는 제 팀에게 말했습니다. 한나 씨가 안동 하회마을을 방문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셨어요. 저는 수백 년 전처럼 살아가는 척하는 사람들이 있는 관광객 유인 장소를 예상했습니다. 이런, 제가 또 틀렸네요. 마을은 마치 어머니의 팔이 아이를 보호하듯이 감싸도는 강 옆에 자리 잡고 있었어요. 곡선형 초가지붕을 가진 전통 가옥들은 자연스럽게 풍경에서 자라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실제 사람들이 여전히 그곳에 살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600년 이상 같은 집을 대대로 물려받은 가족들이었습니다. 이 집은 1412년부터 우리 가족의 소유였습니다. 한 노인이 우리를 안으로 초대하며 말씀하셨어요. 그는 현대적인 옷을 입고 있었지만 역사와 깊이 연결된 사람의 품이 있는 우아함으로 움직였습니다. 제 손녀는 서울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지만 매주 주말마다 집에 와요. 어떤 전통은 지킬 가치가 있죠. 그의 집에는 와이파이와 전통적인 구조에 조심스럽게 숨겨진 현대식 주방이 있었어요. 한 방에서는 그의 손녀가 전통 바닥 방석에 앉아 미국의 동료들과 화상 채팅을 하고 있었습니다. 더 현대적인 집으로 이사하고 싶지 않으세요? 저는 그에게 물었어요. 그는 제가 뭔가 미친 소리를 한 것처럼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왜 수세기 동안 우리 가족을 품어준 집을 버리겠어요? 우리는 단지 오래되었다고 가치 있는 것들을 버리지 않아요. 저는 겨우 50년 된 건물에 있는 뉴욕의 제 아파트를 생각하며 이상하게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다음 주에 한나 씨는 더 특별한 것을 준비해 주셨어요. 산속에서의 템플스테이였습니다. 우리는 승려들과 함께 명상하기 위해 새벽 4시에 일어나야 했는데 이건 제 생각에 재미있을 것 같지 않았어요. 하지만 안개 낀 산 위로 해가 뜨는 평화로운 사원에 앉아 있으니 제 안에 무언가가 변화했습니다. 오래된 목조 사원은 시간을 초월한 느낌이었지만 저는 한 지붕에 태양광 패널과 본당 뒤에 있는 정교한 물 재활용 시스템을 발견했어요. 완벽한 영어를 구사하는 젊은 승려가 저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많은 서양인들은 전통이 변화를 거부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가 말했어요. 진정한 전통은 새로운 가지가 자라도록 하면서 어떤 뿌리를 지켜야 할지 아는 것입니다. 저는 그의 말을 제 일기장에 적었습니다. 그 말이 어떤 이유에서인지 중요하게 느껴졌어요. 제 한국 여정의 가장 큰 순간은 며칠 후에 일어났습니다. 한나 씨는 추석, 전통적인 추수 명절을 맞아 우리 팀 전체를 그녀의 가족 선조의 집으로 초대했어요. 3세대가 함께 음식을 준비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조부모, 부모, 10대, 그리고 어린 아이들이 모두 나란히 일하고 있었어요. 저는 달콤한 속을 채운 작은 떡인 송편을 만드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는 도우려고 노력했어요. 제가 만든 것은 한나 씨의 7살 조카가 만든 완벽한 초승달 모양과 비교하면 끔찍해 보였지만 모두가 그래도 제 노력을 칭찬해 주었습니다. 저녁 식사 동안 저는 한나 씨의 오빠 옆에 앉았는데 그는 서울대학교 공학 교수였습니다. 그는 제가 가족들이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지켜보는 것을 알아챘어요. 젊은 가족 구성원들이 어른들에게 먼저 음식을 대접하는 공손한 방식. 하지만 또한 조부모들이 가장 어린 아이의 의견까지도 주의 깊게 듣는 모습을요. 미국에서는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전통과 진보가 적이라고 생각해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는 생각에 잠겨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게 차이점이에요. 우리는 조상을 공경하는 것과 미래를 구축하는 것 사이에 모순을 보지 않습니다. 가장 혁신적인 사회는 과거를 버리지 않고 그것을 기반으로 구축해요. 저녁 식사 후 모두가 보름달 아래 마당에 모였습니다. 가장 연세가 많은 할머니께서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동안 10대들은 우리가 절대 잊지 않도록 그녀를 자신들의 휴대폰으로 녹화했어요. 그리고 그 10대들은 할머니께 셀카를 찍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고 모두가 함께 웃었습니다. 그날 밤 늦게 한나 씨는 저를 정원에 혼자 앉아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제가 걱정스러워 보였나 봐요. 그녀가 물었습니다. 무슨 고민이 있으신가요? 이단 씨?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저는 미국이 모든 면에서 더 낫다고 확신하면서 이곳에 왔어요. 한국이 어떻게 우리를 따라잡으려고 하는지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만들 생각이었죠. 하지만 많은 면에서 대중교통, 의료, 교육, 가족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옛것과 새것의 균형을 어떻게 맞추는지 미국이 따라잡아야 할 나라는 한국이에요. 한나 씨는 우쭐대거나 그렇다고 했잖아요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녀는 그저 제 어깨에 부드럽게 손을 얹었습니다. 모든 문화에는 강점과 약점이 있어요. 현명한 여행자는 방문하는 각 장소에서 가장 좋은 아이디어를 수집합니다. 다음 날 저는 서울의 한 카페에서 레오나르도 베르디를 다시 만났어요. 이탈리아 감독은 자신의 다큐멘터리를 마치고 한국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변했네요. 그가 바로 말했어요. 당신의 눈에서 보여요. 한국이 당신을 변화시켰군요. 그의 말이 맞았습니다. 저는 시청자들에게 한국에 대해 가르쳐줄 생각으로 왔어요.
저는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대신 한국이 저에게 저 자신에 대해 가르쳐 주었어요. 그렇다면 당신은 마침내 진정한 다큐멘터리를 만든 거군요. 레오나르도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그랜트 감독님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다큐멘터리가 새로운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저를 믿으세요. 지금까지 우리의 최고 작품이 될 거예요. 15년 경력 중 처음으로 저는 제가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 증명하려고 노력하지 않았어요. 대신 저는 제가 배운 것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차이를 만들었어요. 한국에 도착한 지 6개월 후 저는 뉴욕으로 돌아와 그랜트 감독님의 사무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감독님이 제 다큐멘터리의 최종 편집본을 보는 동안 제 손은 땀이 났어요. 방 안은 화면에서 나오는 소리를 제외하고는 조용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원래 계획했던 다큐멘터리가 아니었어요. 전혀 가깝지도 않았습니다. 선진 미국과 발전 중인 한국 사이의 비교는 없었어요. 대신 저는 한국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솔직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최첨단 기술과 고대 전통이 서로 싸우지 않고 완벽한 조화 속에서 함께 춤을 추는 곳이었어요. 화면이 어두워졌을 때 그랜트 감독님은 영원처럼 느껴지는 시간 동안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제 심장은 가슴속에서 쿵쾅거렸어요. 만약 그가 이걸 싫어한다면? 만약 제가 과제를 완전히 바꾼 것 때문에 저를 해고한다면? 마침내 그는 심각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이건 내가 네게 만들라고 지시한 것이 아니야. 이단. 저는 힘겹게 침을 삼켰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그런 다음 그의 심각한 표정이 환한 미소로 바뀌었습니다. 더 좋아. 훨씬 더 좋아. 진짜처럼 느껴져. 놀랍구나. 방송국 임원들이 이미 봤는데 그들이 좋아해. 그들은 전체 시리즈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 안도감이 물결처럼 저를 덮었어요. 시리즈라고요? 저는 제가 제대로 들었는지 확신하지 못하며 물었습니다. 그래, 그들은 고정관념을 넘어서라고 부르고 싶어 해. 다른 문화들이 어떻게 서양의 방식을 단순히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로 가는 자신만의 길을 찾고 있는지 탐험하는 거지. 일본, 베트남, 가나, 페루, 관심 있니? 저는 한국에서 배운 모든 것, 부서진 모든 가정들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관심 있습니다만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저는 제 자신감에 놀라며 말했어요. 각 국가마다 현지 공동 감독을 원합니다. 제가 놓칠 수 있는 것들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이요. 그랜트 감독님은 승인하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로 그곳에서 뭔가를 배웠구나. 그렇지? 그날 저녁, 저는 한나 김에게 전화해 좋은 소식을 나누었어요. 그녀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저는 이미 한국이 얼마나 그리운지 깨달았습니다. 놀랍지 않네요. 그녀는 제가 방송국의 반응에 대해 말했을 때 대답했어요. 당신은 관광객이 되기를 그만두고 진정한 관찰자가 되었어요. 그것이 모든 차이를 만듭니다. 당신이 저에게 말해준 것에 대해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는 말했습니다. 전통과 혁신이 춤을 추는 파트너라는 것에 대해요. 저는 그것이 문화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누구도 모든 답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서 배울 필요가 있어요. 그렇다면 당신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거네요. 한나는 따뜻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다음 다큐멘터리는요? 이미 제 마음속에 형태를 갖추고 있어요.
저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가정 없이 시작합니다. 단지 호기심과 존중만 있을 뿐이죠. 전화를 끊은 후 저는 제 뉴욕 아파트를 둘러보았어요. 어쩐지 달라진 느낌이었습니다. 아니면 제가 달라진 사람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제 선반에는 한나가 작별 선물로 준 작은 한국 도자기 작품을 놓았습니다. 그것은 제 에미상 바로 옆에 놓여 있었어요. 때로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모르는지 인정할 때 가장 많이 배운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물건이었습니다. 제가 처음 한국에 가는 임무를 받았을 때 저는 제가 벌을 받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한국이 지루하고 시대에 뒤떨어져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배울 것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제가 그렇게 틀린 것이 이렇게 기쁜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제 카메라 렌즈를 통해 한국을 담을 생각으로 한국에 갔었습니다. 하지만 대신 한국은 제게 전 세계와 저 자신을 볼 수 있는 새로운 렌즈를 선사했어요. 다음 주에 저는 다음 임무를 계획하기 위해 제 팀과 만날 예정입니다. 소피아는 이미 저에게 일본에 관한 거대한 연구 자료 폴더를 보냈고, 루카스는 가져가고 싶은 카메라 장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멈출 수 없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저는 프로젝트에 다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저는 다른 문화를 판단할 준비가 된 전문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배울 준비가 된 학생으로 가고 있어요. 한국에 가기 전에 저는 훌륭한 다큐멘터리 감독이 되는 것이 모든 답을 갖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저는 더 나은 질문을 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한국이 저에게 그 교훈을 가르쳐 준 것에 감사드립니다. 잠들면서 저는 산속의 사원, 추석을 위해 모인 가족, 효율적인 지하철 시스템, 그리고 한나의 평화로운 정원을 꿈꾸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합니다. 아침에 저는 뉴욕에서 깨어날 테지만 제 마음의 일부는 항상 한국에 남아있을 거예요. 제가 방문하고 싶지 않았던 나라, 모든 것을 바꾼 나라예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별랑이와 함께한 따뜻한 시간, 반짝이는 사연 가득 담아서 웃음과 사랑이 넘치는 하루, 내일도 우리 함께해요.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